안녕하세요. 술 빚는 신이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고유한 맛과 멋, 풍류가 어우러지는 술, 연잎을 술에 넣어 빚는 연엽주 만들기입니다. 연엽주의 유래에는 두 가지 설이 있는데요. 조선시대 무장이었던 이완 장군이 부하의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해 빚었다는 설과 조선시대 금주령 시기에 궁중의 재래용 술과 허약한 왕의 보신을 위해 신하들이 빚었다는 설입니다. 다음은 연잎 효능입니다. 연잎에는 항산화 작용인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어 성인병 예방에 좋은 효능이 있으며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혈압을 강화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혈압이 높은 사람에게 좋다고 합니다. 또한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몸이 산화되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노화 진행이 느려지게 되며 비타민C가 풍부하기 때문에 피부 건강에 좋으며 기미, 주근깨 등 얼굴 잡티 제거 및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오늘 만들 연엽주는 밑술을 범벅으로 한 이양주로 병입 후 90일 냉장 보관이 가능하며 알코올 도수는 약 10에서 13도입니다. 자, 그럼 연엽주를 빚어볼까요? 곱게 내린 쌀가루를 물 500ml에 미리 풀어놓고 물 1리터는 끓입니다. 물이 끓으면 끓는 물에 쌀가루 물을 붓고 타지 않도록 주걱으로 한쪽 방향으로 계속 저어줍니다. 기포가 끓어오를 때까지 끓이고 익었으면 5분간 불을 줄인 상태에서 뜸을 들여준 후 식힙니다. 죽을 차게 식혀두었다가 곱게 빻은 누룩을 넣고 누룩이 죽과 잘 혼합이 되도록 주물러 주어야 합니다. 잘 혼합된 술덧은 발효통에 넣고 발효를 시키며 죽은 범벅보다 효소가 전분 조직을 분해하기 쉬운 상태이기 때문에 금방 분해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추가로 곡물이 투입되지 않는다면 효모는 굶어 사멸의 길을 겪게 되는 문제가 발생될 수 있으므로 술을 담근 지 12시간이 되면 한번 발효통 내부를 살펴보고 이상이 없으면 24시간 내에 덧술을 해줍니다. 다음은 2차 덧술 만들기입니다.
찹쌀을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깨끗이 씻어 3, 4시간 동안 물에 불린 뒤 찹쌀을 채반에 건져 30분 정도 물기를 빼줍니다. 내솥에 밥알이 달라붙지 않게 젖은 면보자기를 깔고 그 위에 찹쌀을 넣고 면보자기로 덮어 끓고 있는 찜기에 40분 찌고 10분간 뜸을 들인 후 고두밥을 25도까지 식힙니다. 만들어 놓은 밑술에 식힌 고두밥과 연잎가루를 부어 두 손을 이용하여 잘 주물러 줍니다. 완성된 술덧을 발효통에 넣고 25도에서 발효시키며 7일에 한 번씩 위아래를 저어줍니다. 15일 전후로 술덧 내부의 고두밥이 모두 가라앉고 그 위에 맑은 술이 비치면 발효가 끝난 상태이니 채주를 합니다. 이양주는 청주와 막걸리를 동시에 얻을 수 있으며 연엽주 막걸리의 농도나 도수가 높다고 느끼시면 가수를 하거나 얼음 또는 좋아하는 음료와 혼합해서 드시면 칵테일처럼 다양한 방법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채주된 술은 1개월 이상 냉장 보관하여 저온 숙성시키면 부드러우면서도 풍미가 높은 고품격 연엽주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에게 술은 음식 문화의 일부이며 음식과 같이 술을 먹는 문화, 즉 반주 문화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고유한 맛과 멋, 풍류가 어우러지는 술, 연엽주 한 잔 어떠세요?